안녕하세요. 2021년 10월 7일 목요일 아침 7시 47분 불끈봉 장전뉴스 시간입니다. 불끈봉 밴드 찾고자 하시는 분은요, 밴드 전체 검색란에서 불끈봉이라고 검색하셔서요, 실명으로 가입하고 들어오시면 됩니다. 어제 우리 대응했던 종목 골드 퍼시픽이었습니다. 골드 퍼시픽 대응하기 전에 우리 또 한농화성을 아침 시초가와 이렇게 핫이슈로 대응했는데요. 어제 한농화성으로 그대로 오늘 또 더 대응해도 될 것 같고요. 골드퍼시픽 같은 경우에 지금 먹는 코로나 치료제 머크, 조금 아침에 안 좋은 소식이 나와 있는데, 게임 체인저, 그러니까 코로나 치료제의 게임 체인저로서의 이러한 역할이 조금 안 좋은 소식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고위험군에 지금 한정돼 있고요. 타미플루처럼 전체적으로 쓸 수 없는 머크사의 이 먹는 코로나 치료제 도입 시기가 아직 우리나라의 도입 시기가 조금 아직 문제가 되고 있고요. 그리고 이 골드퍼시픽 먹는 코로나 치료제와 관련해 가지고 상승하다가 이렇게 하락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가격도 지금 높습니다. 한 사람 앞에 한 90만 원 정도의 이러한 약값이 상당히 부담이 되고 있고요. 백신 접종이 일단은 1차적으로 우리가 백신 접종으로 코로나를 막고요. 돌파 감염이 나왔을 때 후속 조치용으로 이 머크사의 코로나 치료제, 먹는 코로나 치료제를 이렇게 사용하겠다라는 말이 나오면서 조금 이 게임 체인저로서의 역할이 조금 상쇄된 듯한 느낌이 있어서 오늘 이 골드 퍼시픽의 움직임은 좀 살펴봐야 될 것 같은데요. 외국인들이 계속해서 이렇게 매수하는 모양새가 아무래도 골드 퍼시픽의 앞으로 일주일 후에 있을 이러한 또 주주총회와 관련해서 인수와 관련된 이러한 이슈도 갖고 있어서 조금 지켜봐야 될 상황입니다. 어제 뉴욕 증시 갑작스럽게 미국 뉴욕에 오후에 들어서면서요, 이 부채 방안, 공화당이 부채 한도를 12월까지 유예한다는 이러한 방안을 제안했다라는 소식이 들려오면서 전체적으로 4대 지수가 전부 다 상승 마감했습니다. 이 뉴욕 증시 처음 시작할 어제 저녁 10시 30분만 해도요, 파란불로 오늘 상당히 안 좋은 흐름이었는데, 그래도 이 뉴욕 증시가 상승 마감으로 끝나서 오늘 우리 코스피 코스닥 상황이 그렇게 어제 검은 화요일, 그제 또 검은 화요일, 검은 수요일과 같이 급락장은 아닐 것 같습니다. 지금 2908포인트, 코스피가 2900도 깨질 것 같은 이러한 분위기인데요. 2000포인트에서 3000포인트 사이에 박스권을 계속해서 갈 가능성이 굉장히 많고요. 아직도 산재해 있는 악재들이 많습니다. 중국 사태라든가 또 인플레 우려, 금리 인상과 같은 이러한 악재, 그 중에 4대 악재 중에 한 가지, 이 부채 한도에 대해서 12월까지 유예하는 이러한 방안이 나오면서 조금 안도의 한숨을 쉴 수가 있었습니다. 지금 제가 방송하고 들어오기 전에 비트코인 시세를 봤는데요. 6,700만 원대로 이 비트코인이 5개월 만에 가장 최고치를 지금 상승하는 이러한 상황입니다. 조지 솔로스가 헤지펀드의 기재 조지 솔로스가 비트코인에 투자했다, 이런 소식이 알려지면서 비트코인이 급등을 하고 있는데요. 이 조지 솔로스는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알트코인까지 보유하고 있다라는 소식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또 유가, 또 가스, 석탄, 석유 가격, 국제유가가 5거래일 만에 이제 하락을 좀 했는데요. 어제만 해도 저녁 때 78달러가 넘어선 WTI 서부 텍사스산 원유가 77달러로 좀 내려앉았습니다. 7거래일 만에 내림세 때문에요. 그래서 좀 안도를 지금 하고 있는데, 일단은 유가가 어느 정도 급등했던 유가가 안정세를 보이고 있는 이런 상황입니다. 아침에 일어나니까 비가 오던데요. 이 비가 그치고 나면은 조금 이제 쌀쌀한 날씨, 늦가을로 접어들 것 같습니다. 10월 중순이 넘으면 언제든지 춥습니다. 이 감기 조심해야 될 것 같고요. 아무튼 이 백신과 관련해서 백신을 맞지 않아도 항체 치료제가 또 나올 것 같은데, 머크사의 먹는 코로나 치료제도 게임 체인저의 역할을 할 것이다 라는 이런 얘기들이 있었는데요. 조금은 이 머크사의 코로나 치료제에 대해서 어제 장중에도 조금 이 부작용과 관련해 가지고 조금 안 좋은 소식들이 들려왔었는데요. 이 먹는 코로나 치료제, 또 그리고 세계 첫 번째로 지금 나타나고 있는 항체 치료제, 어떤 구성을 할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코스피가 2900선도 위협받고 있고 환율도 1190원을 지금 넘고 있는 이런 상황입니다. 국내 금융시장의 충격이 지난 화요일 날, 어제 수요일까지 멈추지 않았는데요.
에너지발, 석유, 석탄, 그리고 가스까지 인플레 우려가 여전한 가운데 이제 미국의 이 악재, 부채 한도에 대해서는 조금 안심을 하는데요. 유예를 했기 때문에 중국발 부동산 불안이 확산되고 있기 때문에 인플레 우려와 이러한 그 악재가 아직 해소되지 않은 상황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글로벌 4대 악재 중에 하나, 공화당의 부채 한도의 유예는 굉장히 이러한 그 하락 가운데 단비와 같은 이러한 소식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외국인들의 공매도가 굉장히 심한데요. 지금 그 100개 종목 공매도의 시총 높은 것부터 그동안 한 233조의 공매도를 외국인들이 했기 때문에 이러한 하락세를 부추긴 것 같은데요. 오늘 이 부채한도 유예 방안 때문에 조금 주춤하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그 공매도 세력들의, 외국인 세력들의 공매도의 상당한 이러한 그 영향 때문에요. 반대 매매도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연 3일째 지금 반대 매매가 심하게 나와서 개인 투자자들이 완전 증시 바닥을 지금 여는 지하의 문이 열렸다, 이런 얘기까지 있습니다. 신용으로 매매하시는 거는 굉장히 삼가해야 되고요. 지금 증시가 조정장에서 하락장에 접어들 가능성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상당히 조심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지금 중국의 대규모 전력난에 중국이 호주산 석탄에 대해서 수입을 중지하고 있었는데요. 다시 수입을 하기로 결정했다라는 소식은 또 중국의 전력난에 관련해 가지고 이러한 것들이 해소될 가능성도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우리가 불끈봉 시사미 종목탐구에서 코스피 부진 속에서 이러한 그 금리 인상 신호가 나왔는데, 금리 인상의 수혜주, 은행주와 보험주 중에 보험주에서 저가에 움직이는 종목, 우리가 불끈봉 시사미 종목 탐구에 제가 추천드렸어요. 이 보험주 관련해 가지고 불끈봉 시사미 종목 탐구 우리 제자분들은 보시고요. 제가 추천한 종목을 조금 조금씩 사서 모으면서 이 하락장에 대비하시라고 말씀드렸으니까 여러분들이 이 보험주 중에서 눈길이 가는 이 금리 인상 수혜주 지금 발표하기는 그렇고요. 우리 불끈봉 제자분들은 불끈봉 시사미 종목 탐구 들어가서 제가 추천한 종목을 하나하나 조금 조금씩 매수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 인플레 공포 때문에 집값이라든가 기름값 등이 다 올랐습니다. 이런 인플레의 이 악재가 아직 가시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오늘 살짝 반등을 한다 지수가 하더라도 그 힘은 그렇게 크지 않을 거다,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오늘 목요일 장세 그리고 내일 금요일까지 그동안 하락세를 좀 딛고 전체 지수가 상승으로 움직이기를 기대합니다. 오늘 뉴스테마 호재 어떤 종목이 좀 움직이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게임주들이 어제 좀 움직이긴 했는데요. 게임주의 이런 움직임들은 개별 모멘텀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일부 게임주만 좀 상승을 했는데요. 어제 이 하락을 딛고요. 조금 게임주들이 움직이긴 했습니다. 위드 코로나와 관련한 이런 관련주들도 좀 움직여야 되는데 어제 검은 수요일, 그제 검은 화요일 급락세가 나오면서 힘을 발휘하지 못하는 이런 상태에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금리 인상의 수혜주 항상 살펴보시고요. 10월에 한국은행이 금리 인상을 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이러한 뉴스가 어제 저녁부터 솔솔 나오고 있습니다. 금리 인상 수혜와 관련된 이러한 보험주들 관심 있게 보시고요. 국제유가가 상승하다가 오늘 77달러로 약간 하락을 했습니다. 석유주들이 조금 주춤할 것 같은데요. 인플레 우려 때문에 앞으로 이 석유주, 석탄, 그리고 천연가스 관련주들은 더 상승할 가능성이 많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머크 관련주들 치료제 긴급 승인 기대감 때문에 부각됐는데 어제 장중에 부작용, 또 오늘은 이러한 그 머크가 이 코로나 사태에서 게임 체인저의 역할을 하는데 조금 걸림돌이 된다, 이런 뉴스까지 나오고 있어서 먹는 코로나 치료제보다는 지금 또 항체 치료제 쪽으로 그 움직임이 있을 걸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우리가 지금 골드퍼시픽, 삼진 L&D 그리고 한농화성을 계속해서 지금 대응하고 있는데요. 이 종목 오늘 흐름 괜찮으면 아침에도 관심 있게 바라보면서 관심 종목으로 편입시키고요. 태경산업 같은 경우에 지금 전기차 2차전지와 관련된 종목으로 어제 갑작스럽게 윗꼬리를 달고 이런 그 매집 형태의 이런 봉이 나타났습니다. 영망치 매집 형태의 봉이 태경산업에서 나타났는데요. 오늘 관심 있게 쳐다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이따 8시 47분에 저와 같이 카톡으로 오늘 장을 한번 대비해 보고요. 성공 투자로 이끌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하시고요. 조금 이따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